아, 입냄새 나는 친구에게 보내는 노래? 어, 꽤 괜찮은데? 아, 잠깐만, 나 지금, 나 지금 갑자기, 갑자기 삘이 왔거든? 있잖아, 너 입냄새나. <laughs> 원래 이렇게 딱 와야 되거든. 너랑 대화할 때마다 힘 구역질 <laughs> 내 내시경 내시경 치실 변석 <laughs> 충치 백대 <laughs> 편도 <laughs> 결석 커담. 커담. 음, 한, 한 백 비피엠 정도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짜는 너 입냄새나. <laughs> 일단 드럼을 하나 깔아. 있잖아 너 입냄새나. 아, 베이스도 지금 막 생각나거든? 또 또 또 또 약간 어떤 식으로 가야 되냐면요, 음, 좀 이렇게 찡 찡 말로 설명을 하니까 개 이상하긴 한데 이게 약간 찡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. 아, 아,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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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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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. 어, 문활? 멜로디 죽이지. <laughs> 여기서 이제 이 노래가 이 노래가 그 입냄새송으로 <laughs> 입냄새송으로 변할 예정입니다. 님 이찬혁 님 <laughs> 개소리, 나쁜 소리. 또 또 또 또 또 맛있는 거를 조금 넣어줄 예정이에요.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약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더 축축하게. Yes. 여기다가 기타도 넣어줍시다. 또꼬또꼬 해줘야 돼. 똥꼬똥꼬 해줘야 돼. 기타로 학문 학문 한다는 게 아닙니다. 그런 게 아니에요. 백태치서 변서 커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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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 왔다. 나온다 나온다. 어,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. 있잖아 너 입냄새나. 너랑 대화할 때마다 구역질나 구역질나. 좋다. 나 존나 상처받았어. 구역질나. 전날 <laughs> 소리 드셨나요? 노래에서 냄새. 내 식용치 실중치 백태치사 편도결석 커담 중에 하나는 맞아. 가사가 하, 아다리가 안 맞아. 여기가 내시경 치실은 원인이 아니니까 식도염. <laughs> 음, 구내. <laughs> 식도염, 구내염, 충치. 오케이, 구내염으로 가겠습니다. 에, 어, 저 식도염. <laughs> 잠깐.
아니 녹음 딱 들어갈라 그러는데 아 갑자기 토하길래 아, 아 존나 웃기네. 아 얘 끄고 할게요. 아 <laughs>
식도염 구내염 충치 백태치사 있잖아 너
요! 그다음에 입냄새나 여기다가 애드립을 넣어줄게요. 아, 아, 약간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입다더 요이스키 이런 느낌으로 넣어주려고 하는데요.
입냄새나 입다더 요이스키.
어 감미롭잖아. 어 감미롭잖아. 어 염구내염 충치 백태치서 편도결석 허담 중에 하나 맞아. 밑에 것도 하나 깔아줄게요. 오케이 좋고 그 다음에
입냄새나 입다더 요이스키 너랑 대화할 때마다
여기서 마지막에 어떻게 끝낼까?
중에 하나 맞아.
치카 치카. 어떤데? 치카 치카. 상쾌하지? 청량하잖아. 아 왔다 왔다 왔다.
편도결석 허담 중에 하난 맞아.
커담 소리 넣어줬습니다.
맞아. 백태치사 편도결석 허 백태치사 편도결석.
아, 자, 똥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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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야 돼. 똥꼬요? 제 거 빌려드릴까요? 저 개소리!
다 구역질나 질나 식도 대화할 때마다 구역질나 식
코가 막혀가지고 잠깐. 태어나서 코를 이렇게 세게 먹어본 적 처음이에요. 이거 받았다고 생각하면 되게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이거를 내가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디엠으로 받았어. 친구 공유 그걸로. 어떨 것 같아 기분이? 주는 <laughs> 사람은 개꿀잼. 앞에 대사를 깔 건데요. 계속 친구가 얘기하고 있네요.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막 여기 뛰고 저기 뛰고 부장님 때문에 부장님 때문에 내가 하 정말 하 정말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막 내가 열심히 저기 뛰고 저기 뛰고 부장님 때문에 내가 정말 하 정말 야 냄새 난다 냄새 난다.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. 아 처음에 한숨 넣자고. 오케이 오케이. 하, 때문에 내가 정말 하, 정말 얼마나 야
있잖아 나
개빡친 거야. 이거 부장님 때문에 내가 정말 하, 정말 얼마나 야
있잖아 너.
아 정막 존나 웃기다. 야 이러고 정막하는 거 존나 웃기지 않냐? 개맛있고요. 음
맞아.
와 존나 맛있게 뽑혔다. 입냄새 나는 친구에게 보내는 노래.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막 내가 열심히 저기 뛰고 저기 뛰고 부장님 때문에 내가 정말 하, 정말 얼마나 야
있잖아 너 입냄새나 너랑 대화할 때마다 구역질나 식도염 구내염 충치 백태치사 편도결석 허담 중에 하난 맞아.